음, 얘네 아직 저 뛰었나 안 뛰었나?
아직 안 뗐어요.
아직 안 뗐나?
그런데 음식을 먹어요. 자, 넘어왔죠.
어.
이렇게. 지가 넘어와.
아이고,
넘어올 수 있나 없나 내가 확인했는데. 완전 나하고 많이 닮았죠.
음, 음,
우선 귀가 두 개죠. 눈이 두 개죠. 입이 하나죠. 차이점 있으면 얘는 사족 보행, 나 이족 보행. 한번 만져봐요. 얘 나와봐. 얘 나와. 근데 너희 엄마 어디 갔냐? 아이고, 엄마가 너를 이들 버렸나 보다. 지금 엄마 닮았어. 내가 봤을 때 이 아빠가 의심스러워. 아빠가 내가 예상했던 그 아빠가 아닌 것 같아.
음,
사람은 아빠이면서 삼촌인 사람이 사람이 아니구나. <laughs> 얘는 얘들 아빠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조카가 되는 거지.
음,
내가 봤을 땐 그래. 저 시인과 <clears throat> 주방장 있잖아요. 그 우리 사돈지가 맺어졌는데 <laughs> 그 바꿔야 아무리 사돈이 아닌 것 같아.
예, 예.
<laughs> 나와봐. 나와.
아니, 이- 얘네들 코가 색깔이 둘이야.
예.
하나는 저 살색 빨갛고 하나는 까맣잖아.
예.
코가, 코, 코 색깔의 유전자가 있어, 저 보니까.
아, 그래요?
아, 코가, 코가, 저, 저, 저쪽에 그 시인과 주방장 거기 강아지 코가 컬러가 어떻게 생겼어?
예. 좀 분홍색이야.
분홍색이면 얘 맞아.
어머, 걱정이네. <laughs> 아, 예.
어, 이게 지금 까맣고 분홍색이잖아, 코가. 강아지는 이게 우리 저 코가 지문 같은 거야.
아, 코가 가장.
어, 가장 중요해, 코가.
근데 이 다리의 두께는 보면, 걔는 또 안 닮았어.
음, 음,
다리 두께 엄청 크잖아, 이거. 이건 뭐예요? 오자 모양 걸어. 저 삼촌이면서 아빠라고 생각한, 생각된 얘가 오자 모양.
음,
얘는 지금 다리가 크, 두툼하죠.
음.
그렇게 보면은 아무리 봐도 의심쩍어.
조금 더 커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코 컬러가 분명히 다르잖아, 쟤하고요.
그죠?
까마고. 이, 이 코가 그 강아지한테 굉장히 중요해.
틀려. 지문이라고.
어, 이제 저 코의 상태를 보고 건강도 체크하고 그런다니까.
어,
음, 그 유전적인 요인들이 많아.
이제 막 넘어오네, 이제 자연, 자연스럽게. 아, 근데 너희 엄마 어디 갔냐? 예?